믿음은 말씀을 더 크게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현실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도 자신의 몸이 죽은 것 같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죠. 사라의 태도 죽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믿음은 현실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이렇게 믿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약속하신 그것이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느니라. 그는 현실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크게 붙들었습니다. 말씀이 현실보다 큽니다. 믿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고백합시다. 나는 현실보다 말씀을 더 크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I know who I am. 난 능력 안에 걷네. 기적 일으키네. 우리의 삶을 사네. I know 난 능력 안에, 난 능력 안에 걷네. 기적 일으키네. 우리의 삶을 사네. I know who I am. 난 능력 안에 걷네. 기적 일으키네. 우리의 삶을 사네. I know who I am. 우리는 선택받은 세대. 우리는 선택받은 세대. 주의 탁월함 나타내도록 삶에 필요한 모든 것 다 주셨네. I know who I am. 우리는 선택받은 세대. 주의 탁월함 나타내도록 삶에 필요한 모든 것 다 주셨네. I know who I am. I know who God says I am. What He says I am. Where He says I'm at. I know who I am. I know who God says I am. What He says I am. Where He says I'm at. I know who I am. 난 능력 안에 걷네. 기적 일으키네. 우리의 삶을 사네. I know who I am. 난 능력 안에 걷네. 기적 일으키네. 우리의